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100세 이상의 장수 인구가 사는 국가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나이 많은 사람들 10명 중 5명이 일본 사람이라고 하죠. 그 중에 100살을 넘긴 나이에도 아직 현역 의사로 일하며 주 5일 환자를 진료하고 스마트폰으로 채팅을 즐기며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다나카 요시오란 의사인데요. 80년째 정정하게 의사로 일하고 있는 다나카 요시오씨의 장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가 집필한 나는 101세 현역 의사입니다. 책에서 그는 건강 비결이 매일 실천하는 단순한 습관들 덕분이라고 합니다. 전부 간단하고 돈이 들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하면 누구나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 장수를 보장하는 그의 건강 비결을 알게 되시고 건강을 위한 좋은 습관의 첫 발을 떼게 되실 겁니다. 규칙적으로 삽니다. 제 하루는 최근 몇 년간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침 6시 반에 기상해 침대에서 10분간 체조를 합니다. 7시부터 아침 식사를 하고 8시 조금 지나면 출근을 합니다. 9시부터 진료를 시작해 12시 반에 오전 진료를 마칩니다. 2년 전까지는 낮 2시부터 5시까지 오후 진료도 했는데 지금은 오전 진료를 끝내면 집에 돌아가 점심을 먹고 2시부터 40분 정도 낮잠을 잡니다. 그 뒤 인터넷으로 일과 관련된 자료를 찾아보거나 라인 모바일 메신저로 지인들과 대화를 나눕니다. 그리고 5시부터 30분 정도 산책을 하고 7시부터 가족과 그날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저녁 식사를 합니다. 그 후 욕조에서 따뜻한 물로 피로를 풀고 10시 반쯤 잠자리에 듭니다. 거의 매일 이런 생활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나이까지 현역으로 일할 수 있는 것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 때문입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건강에 좋다는 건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얘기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는 습관이 있으면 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몸이 그 리듬을 기억해 소화와 흡수를 준비하기 때문입니다. 정해진 시간이 되면 자동적으로 침 분비량이 늘어나 위가 활동을 시작하고 췌장에서 췌장액이 분비됩니다. 먹고 싶을 때 먹고 싶은 만큼 먹고 밤을 새거나 늦잠을 자는 생활을 반복하면 몸에 좋은 것을 먹어도 효과가 떨어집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데 필수적인 습관들입니다. 건강을 진단하는 가장 기본적인 척도이기 때문입니다. 작은 목표를 시작으로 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는 매일의 생활 방식과 습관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루 10분이라도 몸을 유연하게 하는 체조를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을 비교하면 5년, 10년 뒤 몸의 유연성에 큰 차이가 날 것입니다. 10종류 이상의 채소를 매일 섭취하는 사람과 그것의 절반 이하밖에 섭취하지 않는 사람을 비교하면 고혈압, 뇌졸중, 당뇨병, 암 같은 성인병의 발생 위험률에서 큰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하루 10분간 체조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 하루에 채소 100지를 먹느냐 먹지 않느냐의 차이는 하루라는 단위로 보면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루 10분씩 10년간 지속하면 36,500분 608시간 이하 체조를 한 셈이 됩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처럼 오랜 시간이 지나면 그 차이는 엄청나게 벌어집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건강을 위해서는 몸에 좋은 작은 습관을 가능한 많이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습관으로 정착하면 의식하지 않아도 행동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몸에 나쁜 습관이 있으면 부정적인 면을 정확히 인식해서 버리거나 개선해야 합니다. 불규칙적인 생활, 영양적으로 불균형한 식사, 흡연, 음주, 운동 부족, 수면 부족, 과도한 스트레스, 부정적인 사고 등은 전부 나쁜 습관입니다. 매일 15종류 이상의 채소를 먹습니다. 건강한 식생활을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채소입니다. 채소에는 암, 고혈압, 뇌졸중, 심근경색 등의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과적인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저는 매일 채소를 의식한 식단으로 식사를 합니다. 생채소를 그대로 많이 섭취하면 소화에 좋지 않아서 기본적으로 익혀서 스무디로 만들어 먹거나 데치거나 볶아서 먹습니다. 삶을 때는 고온에서 푹 삶는 것이 아니라 냄비에 물을 끓인 뒤 불을 약하게 줄이고 채소를 넣습니다. 그렇게 하면 채소의 비타민이 거의 파괴되지 않습니다. 저는 채소 중심의 식사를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채소를 가장 먼저 먹게 됩니다. 식탁에 고기와 채소가 있으면 맛있어 보이는 고기부터 먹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채소부터 먹어보도록 하세요. 인슐린 분비를 억제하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기 위해서는 그런 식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고기를 먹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의 식습관을 살펴보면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채식주의를 고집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물론 채소는 다른 사람보다 2배 더 섭취하지만 고기나 생선 등의 단백질원도 많이 섭취한다는 말입니다. 80에서 90대의 고령에도 두툼한 스테이크와 돈가스를 일주일에 2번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충분한 양을 섭취한다는 점입니다. 즉 먹는 것을 즐기는 사람이 많습니다. 단백질은 20종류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중 필수 아미노산인 9종류의 아미노산은 몸에 필요하지만 체내에서 만들지 못해 고기 등의 식품으로 섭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영양물질의 운반을 담당하는 혈액 속의 혈청 알부민은 수치가 오르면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는데 이건 역시 고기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 식단은 소박한 식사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매일 치즈 등의 유제품, 고기, 생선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고 식사량도 배불리 먹는 양의 90% 정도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평균적인 고령자보다 고기 섭취량과 식사량이 많은데 매일 일을 하고 산책도 하기 때문에 거기에 소비되는 활동 에너지를 생각하면 저에게는 적당한 양이라고 느낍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을 생각하면 고기 섭취를 극단적으로 줄이는 소박한 식사를 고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식사량은 배불리 먹는 양의 80% 정도로 약간 모자라게 먹기를 권합니다. 매일 칼슘 섭취량을 체크합니다. 저는 원래 골격이 튼튼하고 체격이 좋은데 이 나이가 되어도 뼈가 건강한 것은 평소 식사를 통해 칼슘을 많이 섭취한 덕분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튼튼한 뼈를 유지하려면 골 형성 작용을 활발하게 하는 식사를 하고 매일 걷기나 체조를 해서 몸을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딴 것을 먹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자주 먹는 간식에는 초콜릿, 비스킷, 전병, 사탕, 아이스크림 등이 있습니다. 이런 식품의 주성분은 당질을 많이 포함하는 탄수화물이라서 습관적으로 혈당치가 높아집니다. 또 착한 콜레스테롤이 줄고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는 중성지방이 증가합니다. 동맥경화가 진행되면 뇌졸중, 심근경색, 협심증의 발병 위험률도 높아집니다. 과다한 염분 섭취를 피합니다. 저는 젊을 때부터 염분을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했습니다. 또 집에서 음식을 할 때도 정제염이 아닌 미네랄이 풍부한 천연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염분의 과다 섭취가 혈압을 높여 뇌졸중, 심장질환 등의 발병 위험률을 높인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염분 섭취의 감소로 건강 효과를 증명해 보인 사례가 나가노현의 염분 줄이기 운동입니다. 1950년대 중반부터 1960년대 초까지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률이 급상승해 전국 평균에 비해 100명 이상 사망자가 나와 최악의 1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나가노현은 일본의 대표적인 내륙지방으로 겨울이 추워서 소금을 사용한 저장식품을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위기감을 느낀 나가노현은 적극적으로 성인병 예방 강좌를 열었습니다. 소금 섭취를 줄이는 건강지도가 중심을 이루었습니다. 그 결과 남녀 모두 기대 수명의 경우 광역지방자치단체별 순위에서 매일 거의 최고 수치에 올랐고 같은 구간의 사망률에서도 약 20년에 걸쳐 가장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지나치게 몸을 아끼지 않습니다. 고령자의 몸은 너무 애지중지하면 순식간에 쇠약해집니다. 골절로 움직이지 못하면 금방 하체가 약해지고 병으로 2, 3주 누워있으면 이전의 몸으로 돌아가는데 몇 개월이 걸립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몸을 편하게 두면 안 됩니다.
건강했던 고령자가 병이 생겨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몇 달을 집 안에서만 지내다 순식간에 몸이 쇠약해진 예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휴양을 할 때도 정도가 중요합니다. 이전에 건강한 상태로 돌아갈 수 없을 정도로 지나치게 오래 휴양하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제가 이 나이까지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것은 역시 지나치게 몸을 아끼지 않으면서 자주 쉬며 지속적으로 일하기 때문입니다. 후 계속 새로운 도전을 시도합니다. 나이가 들면 흥미를 끄는 것이 있어도 이 나이에 하고 자신을 타이르듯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젊을 때와 달리 몸도 생각대로 움직일 수 없고 머리도 빨리 돌아가지 않습니다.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아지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몸이 쇠약해 능력이 떨어지는 것과 전혀 할 수 없게 되어 버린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나이가 들어 능력이 떨어지는 것뿐이라면 도전하고 싶은 것이 있을 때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기쁨은 자신이 변할 수 있다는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찾아온 변화는 미지의 가능성을 여는 계기가 됩니다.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음을 잃지 않는 한 죽기 전까지 얼마든지 새로운 도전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다나카 씨는 수십 년간 고령자를 진료하고 나이에 비해 건강한 사람들에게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건강한 식사이고요. 두 번째는 몸을 자주 움직이는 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화 상대인 친구가 여럿 있고 봉사활동을 하는 등 삶의 보람을 느끼며 살아간다는 것이었는데요. 고령의 나이에도 치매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하는 사람들은 모두 이 세 가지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알면서도 자꾸 운동을 미루게 되고 입에만 맛있는 음식을 찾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하루 10분간 체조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 하루에 최소 100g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의 차이는 하루라는 단위로 보면 크지 않지만 10년간 지속하면 그 차이는 엄청나게 벌어진다고 본문에서 말한 것처럼 조금이라도 식사의 질에 더 신경 쓰고 작은 운동부터 꾸준히 실천한다면 우리의 노후는 건강으로 충만할 것입니다. 100세 시대를 넘어 120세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보고된 최고령자는 1997년 122세의 나이로 사망한 프랑스 여성 잔 칼멘트로 씨인데요. 그녀의 장수 비결은 스트레스를 덜 받고 적극적인 사회생활을 했던 점이라고 하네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긍정적인 마음으로 스트레스 덜 받으시고 건강한 장수를 위해 한 발 한 발 노력하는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꿈은 당신이 더 건강해지는 겁니다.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